안녕하세요, 수아빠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반가운 손님이 왔어요. 어, 유튜브 하시는, 유튜브 보셨으면 다 아실 거예요. 어, 참피디님, 참피디님 오셔갖고, 어, 가족들이랑 드신다고 회를 저한테 사러 왔거든요. 어, 초장집에서 드실 거 제가 한번 썰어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성도는 오자가 조금 안 나오네요. 사십구, 사십구 센티미터, 사십팔 점 몇 센티미터. 살은, 빵은 와, 끝내줍니다. 이거. 이거 하나 하고, 돌돔, 돌돔 두 마리 일 킬로그램 하고, 지치, 지치를 드시고 싶어 해서 지치, 지치 두 마리 이렇게 손질해서 썰어 보겠습니다.
맥이 이제 한 마리가 이만 오천 원. 뭐 드릴까요? 자연산 잡어 좀 하시고 가세요. 엄마 다 안았다고 막 쉬는 날 올라가라. 엄마 그 사람. 어? 그 사람. 하는 게 낫다. 이 시험하시는 이빨 다 하고 나서 여기 이제 연골, 여기 어깨, 어깨 이제 수술. 완전히 우리 시어머니 몸이 강변이나 해놓으니까 완전히 몸이 다 살. 네. 그러니까 보름도 내놓고,
고라고 같이 나더라. 고라고 같은 범주.
어, 보름도 내놓고 보름도 내놓고 뒤집고 뒤집히라니까. 그래, 옷을 놓고.
승미야.
어? 어. 가세요. 고맙습니다. 나가십시오.
어? 어? 그게 된다니까.
사세요, 굴. 우리 시어머니가 직접 나온 거예요. 진짜 좋아요. 요 자연산 굴. 돌굴이라서.
너가 엄마지, 너가, 너가 엄마가 따지, 너가 시어머니가 따.
아, 엄마는 아마 다 하나 놀. 일 킬로그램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응. 아니, 일 킬로그램. 그리고 자연산 굴이라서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네. 네. 우리 시어머니. 계속 시어머니 이야기 해놓으니까 시어머니. 다 가십시오. 방어나 밀치나 해서 마시고 가세요. 아버지, 자연산 잡아 많이 들었는데 사세요. 따박 따박 팔리네.
철물점에서, 철물점에서 제도 꼭지하고 사와야 되겠다.
그래. 이거 우리 엄마는 그런 거 오만 원, 오만 원.
어이구야.
달산도 좀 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올해 굴이 안 됐다지만 돌굴은 실었나?
와, 진짜 전부 거기 딱 가니까 살도 못 주고.
그러니까 오 사람들 다 새로 그렇게 돈이 되니까
많다더라, 사람이.
이제 못하게 한다 이거 동네 사람들 아니고는 이제 아예 못하게
어.
성립받아, 성립받아서 그 오빠하고나 그러면 이제 오빠는 다 까먹고 이제 쌈꼬만 남아.
한다.
엄마는 먹고, 엄마는 동네 사람이라 하는 게 맞된다, 이가.
밑에 밑에서 그래 봤다 있어요.
<laughs> 옛날에 동네 사람 아니라고 구박을 하더만 이제 동네 사람이라 말을 못 하겠네.
휴가에서 또 동네 보내. 자 가십시오. 자연산 공부 사가지고 와요.
와, 감시살찌다.
어, 엄청 진해 그거는.
기름 봐라. 배. 어. 장난 아니네.
아니 이 아저씨 잡아오는 방송도 그래 살이 좋더라. 통통하나. 어, 소시에 뭐 완전 드릴까요? 네, 밀치 이제 처리되네. 일 킬로그램만 드릴까요?
유미야, 밀치 좀 꺼내놔라. 그 이 킬로그램 도저히 두 마리는 못 맞추겠더라.
어, 그래서 내가 꺼내놨다 이거. 일 킬로그램가 넘을 거죠. 한 마리 꺼내서 삼만 원 드릴게요. 아빠 이거 삼만 원.
음.
뒤에 놓아둔다. 올라가면 내가 다 보면 되겠다.
음.
만 원,
네, 손질이 끝났습니다.
오빠 지갑에 좀. 고민하니까 삼만 멸치 삼만 원.
기름진 고기 진짜 좋네.
나가세요. 방어나 멸치나 해감하세요. 대방어 큰 것도 있습니다. 좀 더 드릴까요, 어머니?
와, 감시 좋네.
은미야, 쥐고기 머리 안, 안 치웠지?
뭐라고?
쥐고기 머리 안 치웠지?
어.
쥐고기 내, 애주, 애주.
아.
간조해지.
안 치웠어, 안 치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매운탕에 넣어줄게라고 챙겨놓은 거.
아이고.
네, 하셔도 됩니다. 네. 정인아, 그거는 막 쓰리면 된다. 어, 주차권 영수. 이만 오천 원.
삼촌은 전화도 안 받고.
아유, 정신없습니다. 어디 여행 갔다 온 상태에서 바빠갖고.
어? 그, 그지, 저, 뭐고, 저, 저거 대부리.
예.
저 마이연안에 쟤는 몇 킬로고?
십 킬로그램 뭐 이런 거. 아, 방어 많이 나갔고.
어. 어, 그래, 온게네. 방어, 저, 저, 수창하고, 저, 고래하고.
예.
그날 그 와갖고.
그렇게 하네.
아, 주고, 뭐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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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나 싶어 또 뒷날, 자부가 그 종기 있어서 전화기 전화도 받다 안 하대.
바빠. 잤어.
응?
그거 했다니까요. 결혼기념일이라고 놀러가면.
어허! 뭐고, 저, 어머.
돌돔? 아유, 감성돔이 좋은 거 나왔나 봐요.
네, 그래갖고 전화를 미리, 아, 아침에 그래서 전화를 한 겁니다.
와, 돌돔도 좋네. 딱 봐도 좋네.
기름이 장난 아니에요. 방송. 맛있을 겁니다.
그럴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이게 먹을 복이 있는 사람은 고기가 있어요.
네. 역시 전,
하나도 없을 수도 있거든. 이게 자연산이요.
저는 그럼 먹을 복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 강성돔이 이런 큰 사이즈가 안 들어, 며칠째 안 들어왔거든요.
네. 아,
근데 오늘 딱 작업이 됐어.
아, 좋다.
돌돔도
와,
기름.
돌돔도 튼실하네.
예. 예. 근데 좀 큰 게 있으면 좋은데 요즘은 요 작은 사이즈도 맛있거든.
아, 이것도 좋아요. 충분히 먹겠네, 살 보면.
예. 요하고 안에 요 지치하고.
아, 지치도?
예.
아, 처음 먹겠네.
식당은 저 앞에 미리 자리를 좀 잡으시는 게 좋을 건데.
아, 그래요?
예.
그, 거기서 매운탕도 해줘요?
매운탕 해주죠.
밥도 주고? 밥은 안 줘요?
밥도 주고요.
밥도 줘요?
예. 밥도 달라면 주죠.
저 예약 좀 하고 올게요.
예.
월dom이 좋네.
여아가 참피디라.
음. 참피디. 나, 나보다 한 살 작다.
그래가지고 이걸 원래 찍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이 시국에 또 여행 다닌다고 뭐라 그러거든.
예. 아, 그래, 맞아요.
근데 찍지도 못하고.
<laughs> 아깝네요, 그래도. 인스타에 조금 올려도 되는데. <laughs>
네. 와.
감성도 맛있겠네. 잊을 수 없는 여행을 그래도 또 해드려야지.
아, 수아버님 진짜 거제도 일 등이십니다.
이게 오늘 맛있는 회가 들어와서 다행이야.
아, 제가 이- 뭐 일하러 왔으면은 뭐 끝나시면은 그 소주라도 한 잔 탁 좋은데.
예. 예. <laughs>
<laughs>
그래도, 그래도 오셨네. <laughs>
아, 저는 약속은 무조건 지키죠.
예. 음식은 맛있게 드셨어요, 오늘? 어디 식당 가셨어요, 어제?
아니, 낮에, 어제는 그냥 저 그거랑 같이 바베큐 장에서 바베큐 먹고 아침은 해 먹었죠 뭐.
예. 예. 아. 아.
점, 점심은 이거 먹고 저녁은 뭐 식당 하나 찾아가서 먹으려고.
여기 굴구이 요즘 유명한데.
아, 굴구이
네.
여쭤보고 굴집 하면은, 아니 근데 거제도는 아홉 시까지밖에 영업 안 하지 않아요?
거의,
서울 경기는 지금 아홉 시 이후에 여- 업소가 하질 않는데 여긴 괜찮아요?
아, 예. 아직, 아직 일 점 오 단계는 괜찮지 않아요?
아니, 서울은 경기는 지금 아홉 시에 문 다 닫아요.
예.
식당이.
아, 그래요.
네. 커피, 커피숍도 테이크아웃만.
아, 진짜 소상공인들 죽을 뻔.
온라인 장사를 안 하면 지금 이제 다 죽으란 얘기.
저도 온라인 장사하니까 조금 나, 나아요.
그게 그나마 뭐 임대, 인건비 조금이라도 대주고 그러니까.
좀 많이, 요즘은 또 많이 차지해요. 요즘, 요즘 안 오시니까, 이제, 먹고는 씻고 그러니까, 거기서 시키시네.
아, 요즘에는 더 하죠. 예, 예. 그렇죠.
바깥에 돌린 거는 강성도.
아, 바깥의 감성도.
예, 근데 고기가, 고기가 다르죠?
아, 색깔이 다르네.
예.
예.
맛도 식감도 아예 다릅니다.
아, 제가 또 좋아하는 스타일로 썰어주시네.
장인어른이 젖소 농장만 사십 년을 하셔가지고.
응. 아유, 그 소 키우시는 분들은 여행도 안 가시던데.
네. 못 가요, 못 가요. 불안해가지고.
예.
새벽 다섯 시에 젖 짜고, 오후 다섯 시에 젖 짜고, 하루 두 번. 이거를 누구 맡기지도 못하고, 그리고 여행도 못 다니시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아는 분이 그 한우 키우는데 아예 못 놀, 놀러를 못 가시던데.
아, 네. 그냥 뭐, 그냥 알아서 잘하는 줄 아는데 안 그렇군요.
네, 저도 힘든 일이 세상에 많아요, 맞죠?
아, 쉬운 일이 한 개도 없어.
예. 제 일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laughs> 출근해서 그냥 있는 고기 팔면 되니까.
아, 이것도 뭐, 그렇게 쉬운 일이었으면은 되는데, 그, 망하는 데가 없어야 되는데, 다 망하는 기술이 필요하지, 노하우가 필요하고.
예.
써는 방향만 잘못 잡아도 맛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회가.
예. 맞아요.
그런 노하우가 아무한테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저거 돼지방어인가, 저거?
좋죠. 오늘 저게 택배로 나갈 것.
와, 방어 좋다. 십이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짜리 아니에요?
십사 킬로그램는 안 나가요. 십일 킬로그램가 오늘 제일 큰 거예요.
와.
방어는 또 제가 또 오래 해갖고, 예.
그니까 그때 아 진짜 사모님 모시고 싶었는데
<laughs>
대충 넘어갔어요.
예. 방어는 진짜 아마도 요즘 저 따라 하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인터넷에 택배도
네.
많이 안 했었거든요. 제가 할 때는. 진짜 한 팀, 한, 한 집 정도?
음. 음.
그냥 했었는데, 이제는 뭐, 전부 다 하고. 그때 참, 참피님이 시킨 돌멍게 있죠?
네.
돌멍게도 저만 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는 아마 없었을 거예요, 아마.
아, 그런 거예요? 음.
파는 사람이, 인터넷으로 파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제 많이 팔린다는 소문 듣고 또, 너나 할 것 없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맞는 거예요, 근데. 따라 해야지. 그거는 반이라도 따라 해야지.
맞아요.
절반은 하니까.
이게 많이 늘어나면 또 수요도 늘어서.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택배를 해보니까 더 신경 써요. 혹시라도 택배 한 개 잘못되면 또 몇 배로 물어줘야 되는 그런 것 때문에 요즘은 이제 인터넷 하시는 분들도 엄청 신경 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리스크가 있어. 택배를 어떻게 꼼꼼하게 싸주느냐에 따라서 딱 열었을 때 기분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네, 구매평이 또 중요하니까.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해요.
네. 자, 아, 맛있겠다.
저, 제 거 찍어주시는 거예요?
네.
올리시려고?
네.
저 잠깐 얼굴이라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나오면 좋죠.
아, 그렇게 해야지 뭐 어그로라 제목이라도 좀.
<laughs> 예, 예, 아. 그럼 같이 좀, 나중에 사진 한 번만 찍으세요.
예. 아, 이렇게 찍어서 그렇게 해야죠.
네. 예. 참피디님.
네.
<laughs> 이렇게.
와, 대박이다.
요건 가운데 지치. 이거는 조금 잘게 썰었어요.
가운데는 지치.
애들은 혹시 먹을, 좀 크게, 큰 애 싫어하시.
예. 그러면 두 번째 줄이 지, 돌돔, 첫째 줄이 감성돔.
돌, 돌돔. 가운데가, 아니, 첫째가 강성돔, 두 번째 돌돔, 그 다음에 요거는 지치 하얀 거 있죠.
네. 지치, 지치.
예, 이게 하얀, 이거 막 들어가 하얀.
네. 하얀 건 지치.
예, 요거는 강성돔 뱃살.
네. 아, 감성돔 뱃살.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접시 딱 좋네.
그리고, 저, 매운탕은 일단 챙겨둘 건데, 지치 간을 제가 조금 챙겨, 녹진한 거 좋아하시냐.
네. 아, 네. 아, 좋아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완성됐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들고, 사진 <laughs> 요래 오시면 안 될까요? 그래야지 제가. 아, 나하고 같이 찍어줘요.